안녕하세요. 당신의 정보 탐구를 위한 길잡이입니다. 오늘 살펴볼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K웹툰의 극적인 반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년에 좀 어려움을 겪었던 몇몇 웹툰 기업들이 있잖아요. 근데 올해 상반기에 와, 정말 놀라운 실적 개선을 보여줬어요.
맞습니다. 그야말로 적자에서 흑자로 완전 분위기가 바뀐 거죠.
네, 과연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오늘 저희가 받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그 수성 웹툰하고 탑코미디어 이 두 회사가 정말 눈에 띄는데요.
아, 맞아요. 저도 기사 보고 깜짝 놀랐어요. 수성웹툰은 작년에 영업 손실이 3억 원이었는데
네, 3억 원 마이너스였죠. 근데 올해 상반기에만 무려 60억 원 영업이익을 냈어요. 그러니까 비용 다 떼고 순수하게 60억을 남겼다는 거죠.
와, 60억이요? 상반기에만? 그리고 탑코미디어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탑코미디어도 작년에 37억 원 손실이었는데 올해 상반기에는 7억 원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정말 대단한 변화죠.
정말 놀라운 숫자네요. 이게 단순히 그냥 흑자로 돌아섰다, 이걸 넘어서서 상반기 실적만으로 작년 전체 손실을 뭐 훨씬 뛰어넘는 이익을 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극적인 반전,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기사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짚고 있나요?
크게 보면 한 두 가지 흐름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외부 환경인데요.
외부 환경이요?
네, K-팝이나 K-드라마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워낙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다 보니까 K-콘텐츠 자체에 대한 관심이나 호감도 이런 게 엄청 높아졌다는 거예요.
아, K 콘텐츠 버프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게 이제 K웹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분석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각 기업들이 편 구체적인 전략들, 이게 제대로 먹혀들었다는 거죠.
아, 외부 환경이랑 내부 전략에 딱 맞아떨어진 거네요. 시너지 효과군요.
네.
수성웹툰 같은 경우 기사를 보니까 그 글로벌 플랫폼 투믹스 역할이 아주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해외 매출 비중이 80%가 넘는다는 게, 와,
맞습니다. 이 투믹스가 지금 11개 언어로 서비스를 하고 있대요. 글로벌 회원수가 자그마치 6천만 명.
6천만 명이요?
네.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에만 매출 261억 원에 영업이익 52억 원을 이 투믹스에서 기록하면서 수성웹툰 전체 실적을 그냥 확 끌어올린 거죠.
이야, 단순히 번역만 해서 올린 게 아니라 정말 적극적으로 해외 시장을 공략한 결과네요. 80%면 이건 뭐 국내 기업이 아니라 그냥 글로벌 기업이라고 봐야겠는데요.
그렇죠. 명실상부한 글로벌 플레이어가 된 거죠. 그만큼 해외에서 반응이 뜨겁다는 증거고요.
6천만 회원이라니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국내 시장에 안주하지 않고 과감하게 도전한 게 빛을 발했네요. 그럼 탑코미디어는 좀 다른가요? 어떤 전략을 썼을까요?
탑코미디어는 좀 다른 길을 걸었는데요. 자체 웹툰 플랫폼인 탑툰을 중심으로 움직였어요.
아, 탑툰. 네.
여기서는 경쟁력 있는 IP, 그러니까 지식재산권을 확보하는 데 좀 집중했고요. 로맨스나 액션처럼 장르를 다양화하는 데도 힘썼죠.
IP랑 장르 다변화?
네. 그러면서 동시에 일본 자회사 탑툰 재팬을 통해서 해외 시장, 특히 만화 강국인 일본 시장을 공략하는 데 집중했어요.
아, 일본 시장이요?
네. 그래서 올해 초에 탑툰 재팬이라고 일본 서비스 누적 가입자가 400만 명을 넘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흥미롭네요. 그럼 수성 웹툰은 여론으로 넓게 공략했다면 탑코미디어는 IP를 강화하면서 일본이라는 특정 시장에 좀 더 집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런 셈이죠. 물론 다른 시장도 보겠지만 특히 일본에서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결국 보면 두 회사 다 강력한 자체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이걸 기반으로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또 매력적인 컨텐츠, 즉 IP를 확보하는 것, 이게 핵심 성공 요인이었다.
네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K웹툰 산업의 성공 방정식을 딱 보여주는 사례들 같아요.
정확합니다. 물론 이 두 회사만 잘 나가는 건 아니에요. 기사를 보면 DNC 미디어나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다른 주요 웹툰 기업들도 꾸준히 흑자를 내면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아, 다른 곳들도요?
네, DNC 미디어는 상반기 영업이익이 67억 원, 키다리 스튜디오는 24억 원을 기록했다고 하니까요. 뭐랄까, 산업 전반에 좀 긍정적인 흐름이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와, 산업 전체가 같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로 봐도 되겠네요. 기사에 전문가 의견도 있던데요. 피터앤파트너스 고성민 대표가 K웹툰을 K콘텐츠의 새로운 중심축이다. 이렇게 평가했더라고요.
네, 그 표현이 상당히 의미심장하죠. 새로운 중심축.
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과거에 뭐 K-팝이나 드라마가 K-콘텐츠를 앞에서 막 이끌었다면 이제는 웹툰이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글로벌 시장에서 K-콘텐츠의 영향력을 더 넓히는 그런 핵심 동력 중 하나로 떠올랐다. 이런 평가인 거죠.
아, 웹툰이 이제 주역 중 하나가 되었다.
그렇죠. 실제로 일본이나 아시아는 물론이고 북미 시장에서도 K-웹툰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 이걸 뒷받침하고요.
그렇다면 이 모든 흐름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게 단순히 그냥 어떤 기업들이 돈을 잘 벌었네 하는 뉴스가 아니라
맞아요. 그 이상이죠.
우리가 그냥 스마트폰으로 쓱쓱 넘겨보던 그 웹툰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수출 상품이 되고 K컬처의 지평을 넓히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쩌면 당신이 즐겨보는 그 웹툰이 해외에서는 K 콘텐츠를 알리는 첨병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거죠.
와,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우리가 무심코 보던 웹툰 한 편 한 편이 모여서 이런 거대한 문화 흐름을 만들고 있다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K 콘텐츠의 미래를 얘기할 때 웹툰을 빼놓고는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진 거죠.
네, 오늘은 K웹툰 기업들의 정말 놀라운 실적 개선 소식을 통해서 그 배경과 의미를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글로벌 시장을 향한 과감한 도전, 그리고 매력적인 IP 확보 전략, 이 두 가지가 K콘텐츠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쓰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K웹툰의 이런 성공 모델 있잖아요. 글로벌 확장 전략이라던가 IP를 활용하는 방식 같은 거요. 이게 앞으로 뭐 게임이나 캐릭터 산업 같은 다른 문화 콘텐츠 분야는 물론이고 어쩌면 기술 기반 서비스들이 해외로 나갈 때도 어떤 새로운 영감이나 교훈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지적이시네요. 다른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핵심만 담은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